안녕하세요. 손 김기록치과 대표원장 김기록입니다. 오늘은 스케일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치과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요즘은 보험으로 스케일링이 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 대부분 오셔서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치석이 자주 쌓이시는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오셔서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게 되는데요. 이 스케일링이라는 거는 잘 알고 계시듯이 입안에 쌓이는 치태가 딱딱해져서 만들어진 이 치석을 제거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시는 겁니다. 보통 양치질을 잘 하게 되면 입안의 치태들이 제거가 되게 되고, 이 치태들이 없다면 치석으로 변하는 경우도 적습니다. 그래서 구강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치석들이 잘 안 생기지만, 양치질이 잘 안 되는 부위들, 칫솔이 잘 안 닿는 부위에 치태가 남아있게 되면 이것들이 오랫동안 쌓이게 돼서 치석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 치석을 제거하는 행위가 스케일링입니다. 이 스케일링을 받으셨을 때 주의사항 중에 차고 뜨거운 음식을 스케일링 후에 드시지 마세요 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스케일링을 했을 때 치석이 붙어있는 부위는 보통 치아 표면 중에서 뿌리 쪽에 가까운 부위들에 치석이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치석들이 붙어있는 동안은 치아 뿌리 부분에 치석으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온도 감각이 예민하게 느끼지 않다가 이 치석들을 제거하고 나면 뿌리 부분에 예민한 부분들이 바깥쪽으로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시리지 않던 치아가 갑자기 시리든지, 아니면 차고 뜨거운 거에 별로 반응이 없다가 굉장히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온도 감각이 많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스케일링 하시고 이런 증상들이 느껴지신다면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라 뿌리 부분에 붙어있던 치석이 제거가 되고 그 부분에 예민한 부분들이 노출이 되어 온도 감각을 조금 더 많이 느끼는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스케일링 하시고 차고 뜨거운 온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는 음식들을 드셨을 때 치아가 예민해지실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스케일링 하시고 나면 치석들이 붙어있던 부분이 떨어져 나가고 잇몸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 며칠간 지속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위가 음식물이 끼거나 양치질이 잘 되지 않으면 다시 치석이 끼거나 세균으로 오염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심하면 염증으로까지 발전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스케일링 하시고 이 벌어져 있는 잇몸이 다시 제자리를 잡을 때까지 충분히 양치질을 구석구석 잘 해주시기 바라고, 치아 사이사이 칫솔이 원래 잘 안 닿던 부분들까지 잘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칫솔만 사용해서 구강관리를 했을 경우에 닦이지 않는 부분, 닦기 힘든 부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실이라든지 치간 칫솔 등을 사용해서 치아 사이사이 그냥 일반 칫솔들이 닿지 않는 부분들까지 잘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스케일링을 하고 나면 예민한 부분이 노출이 된다고 했는데, 요즘 나오는 치약들은 대부분 불소가 함유가 돼 있고 시린 치아에 효과가 있는 치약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치약들을 사용해서 처음에 시린 부분들을 닦아주시게 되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케일링 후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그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